미안합니다. 아주 그냥.
절망의 끝에서 생존을 위한 사기극이 시작됩니다. 시대의 우울과 불안을 위로하는 유쾌한 연극, 내가 날씨에 따라 변할 사람 같소가 대학로에서 열립니다. 70대 원로 배우가 들려주는 아름다운 동화 같은 무대가 펼쳐지는데요.
요즘은 다들 먹는 걱정은 안 하잖아요. 그래서 저희들도 이 옛날 얘기를 이 젊은 친구들이 어떻게 받아들인가를 많이 고민했는데요. 그냥 옛날 어른들이 어린 시절의 얘기를 동화처럼 들려주는 걸 한번 보는 게 어떻겠나. 극한 상황에서 나오는 그 코드거든요. 근데 그걸 보면 좀 우습겠죠. 사실 그게 코미디이기 때문에 저는 항상 좌우명이 어떤 극한 상황 속에서도 유머를 잃지 않겠다가 제 좌우명이거든요. 거기에 딱 맞는 작품이어서 제가 처음부터 딱 선택했던, 꼭 한번 해보겠다 했던 작품입니다. 오히려 두나가 엄마를 대학로로 내보내려고 많이 지원하고 후원하고 하는 그 괜찮은 따님입니다. <laughs> 그 어른들이 갖고 있는 모든 것들을 좀 훔쳐가려는 시선으로 연극을 봐줬으면 젊은 세대는 그래서 계속 어르신들 모시고 연극을 할 생각입니다. 근데 이제 문학수첩은 그런 뜻보다는 그 관객이 좋아하는 연극을 도와주고 싶다라는 마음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굉장히 감사하게 봤고요. 이런 일들이 출판계에서 이런 책은 이렇게 연극으로 됐으면 좋겠습니다 하고 갖고 오셔가지고 저희 제작 지원을 좀 해주시면 앞으로 얼마든지 좋은 작품을 이렇게 연극화시켜서 대중들에게 보내드릴 수 있지 않을까. 또 연극이 성공하면 뭐 드라마도 될 수 있는 거고 영화도 될 수 있는 거니까요. 그 연극이 해야 할 역할들을 하고 싶은 거죠. 네, 도와주셔서 문학수첩에는 너무 고맙고요.
전당포 영감인데 손해보지 않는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겉으로는 아주 그렇게 아주 짠 사람 같이 보이지만은 속에는 큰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그 모이는 배우들이 요 근래 대학가 연극계에서 만나기 힘든 70대 연령대들이 7명이 모였다는 게 굉장히 큰 의미가 있었던 것 같아요. 연극의 매력은 무대에서 관객이 만나갖고 관객들의 그 호흡 소리, 연극을 보는 호흡 소리를 들었을 때 그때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교류, 관객과 배우의 교류, 그 맛에 하는 것 같아요.
제가 맡은 배역이 바로 그 퇴역 장군 배역인데요. 이 퇴역 장군 가족은 이제 이 상류층을 대표하는 그 부의 상징이면서 또 권력의 상징이죠. 이 하층민들이 그 생존을 위해서 결국은 그 사기극에 말려드는 그 퇴역 장군 역입니다. <laughs> 이번 작품은 더더군다나 선배님들하고 함께 하게 돼서 더 기대가 큽니다. 네.
연극은 그렇게 생각해요. 우선 재밌어야 한다. 보는 사람이 편안해야 한다. 보고서 그냥 아, 내 삶이 저렇구나. 우리도 저렇게 살아야지 하면서 우리가 대리만족을 시켜준다고 할까요? 분장사가 역할을 바꾸게 해줘가지고 그 역할을 좀 더 재밌게 만드는 그런 역을 맡은 게 이제 제 배역, 분장사 역할입니다.
작품 자체가 굉장히 그 서민 얘기예요. 나는 그렇게 생각 안 하는데 다른 사람들은 다 너는 성질도 나쁘고 고약하니까 이번에도 좀 고약하지만 그래도 인간적인 뭐 이런 땜쟁이라는 배역하고 있습니다. 관객들이 와서 아, 저 사람들이 몇십 년 한 것이 그게 연륜이고 그게 경력이고 그게 노련함이로구나 이런 거를 보여드리자. 그래갖고 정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관객들 오시면은 그런 점에서는 절대 손해 안 보실 거라고 자부합니다.
4월 2일부터 엿새간 이어지는데요. 이 시대를 위로하고 살아갈 힘을 회복시키는 꿈과 희망의 축제에 참여해 보시길 바랍니다.